안녕하세요. 디오렌즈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안경생활의 박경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한 주 동안 뭐 별일 없이 잘 지내셨죠? 예. 오늘은 서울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거의 뭐 113년 만에 강수량이 최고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아무튼 뭐 최근에 뭐 굉장히 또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뭐 코로나 상황도 많이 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날씨도 이렇게 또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힘든 시기들 저희 디오렌즈와 함께 그리고 저희 슬기로운 안경생활과 함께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고 이겨내 나갈 수 있도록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그 디오 surfacing 단초점 렌즈 중에서 모노라는 렌즈에 대해서 좀 소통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 선생님께서 팀장님, 뭐 모노의 강점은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미러 코팅 부분에서도 미러에 그 미러 코팅을 모노에 좀 얹혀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 좀 소통을 해주셔도 좋은 정보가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얘기가 있어서 오늘은 그 부분 잠깐 짚고 안정피로 감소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보고 계시는 분이 LG의, 잠시만요. LG의 박용택 선수죠. 예. 근데 박용택 선수가 지금 현재 장용을 하고 있는 렌즈가 저희 디오 모노의 미러 코팅이 올라간 렌즈입니다. 사실은 저희 디오가 freeform을 국내에서 제일 먼저 이렇게 시작을 했던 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포츠 고글을 개인 맞춤형 렌즈를 국내에서 처음 판매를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어떤 미러 코팅도 스포츠 고글 쪽에 더불어서 굉장히 좀 많은 어떤 퀄리티의 또 다양한 어떤 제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퍼포머라든가 아니면은 프로기어라든가 이렇게 하는 그런 어떤 스포츠 라인 쪽의 제품들이 렌즈가 좀 비싸요, 많이. 예. 특히 이제 NXT 같은 경우는 이제 평면 같은 경우는 좀 저렴하지만 RX 도수가 들어가고 하면 굉장히 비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좀 많이 부담스러워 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몇 해 전에 미러 코팅에 제한을 두지 말고 전체 제품에 다 오픈을 하자, 이렇게 해서 현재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도 마찬가지지만은 모노라는 어떤 싱글 렌즈 surfacing이죠. 0.01.
단초점 렌즈에 미러를 많이 이렇게 얹혀서 스포츠 고글 쪽으로 그리고 선글라스 쪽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특히나 뭐 제 같은 경우는 또 5커브라든가 또 400난시까지는 비용을 안 받고 있기 때문에, 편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강점들이 많은 어떤 제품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미러 코팅을 보면은요, 색의 그 왜곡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가끔 이제 질문이 납니다. 팀장님, 제가 이제 미러를 골드를 냈는데요, 제품이 와서 보니까 레드로 보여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스포츠 고글 쪽은 이제 미러를 얹게 되면 하이 커브잖아요. 6커브, 8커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렇게 됐을 때 빛이 중심에서부터 가장자리로 들어가는 이 빛의 입사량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됐을 때 색의 왜곡이 좀 일어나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크레임이 아니고요. 빛의 그 입사량 때문에 왜곡이 좀 발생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한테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선택한 컬러를 볼 때는 렌즈 중앙에서 위에서 렌즈 중앙을 봤을 때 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레드냐 뭐 골드냐 그런 여러 컬러들이 있겠죠. 예, 그런 부분들을 중앙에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들로 고객분들하고 소통을 하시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언택트 시대, 뭐 온택트 시대 해가지고 굉장히 어떤 그 전자기기들을 많이 활용하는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는 뭐 국내 안과에 이런 어떤 안질환을 호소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특히나 이제 그 어디죠? 그 신경외과, 정형외과 이쪽인가요? 예, 이쪽에 가면은 이 어깨라든가 이 허리 통증을 호소하신 분들이 굉장히 증가했다고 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어떤 지금 뭐 팬데믹 시대에 뭐 거의 뭐 비대면으로 모든 비즈니스라든가 삶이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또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요. 특히 우리 그 안광학 쪽에서는 안질환, 예, 안질환 특히 그 뭐 이렇게 최근 들어서는 어떤 피로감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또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그런 어떤 안정 피로에 관련된 렌즈죠. 우리 파티프리하고 파티프리 플러스, 예, 이 두 렌즈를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파티프리 플러스는 addition이 플러스 050, 플러스 075, 플러스 087, 그래서 저 addition에 해당되는 고객분들한테 타고난 렌즈고요. 그리고 이제 초기 그 중년안 전에 고객분들이죠. 예를 들어서 뭐 add 100이라든가 125라든가 150 요 정도에 해당하는 분들의 고기능성의 렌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분류를 시켜놓은 이유는 뭐냐면, 예전에 한 10여 년 전의 경험들을 비추어 보면은요, 뭐 경쟁 메이저 회사들에서 나왔었던 이제 안정피로 감소 렌즈들이 많았었잖아요. 근데 그런 렌즈들이 장용을 잘 하다가 이제 뭐 고 에디션 뭐 125라든가 150이라든가 올라가면 바로 누진 타입으로 좀 바뀌어 버립니다. 예. 그렇게 됐을 때 고객분들의 불편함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예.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떤 그런 어떤 뭐 150 이상의 에디션 150 이상의 누진으로 가기 전에 충분히 저 에디션 뭐 100이라든가 125라든가 150에서 고객분이 충분히 어떤 적응할 수 있는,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설계를 가지고 고객분들한테 충분히 누진을 적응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그 중간에 포지셔닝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의 제품을 두고 소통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코로나19가 1월 달에 이제 도래가 돼서요. 거의 뭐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시대죠. 그러다 보니까 전자기기를 기반으로 우리가 생활을 하는 완전히 새로운 문화가 형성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언택트다, 온택트다 이렇게 막 하죠. 그런 부분들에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이제 대부분 다 바뀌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여 년 전에 그 안정피로 완화 렌즈, 감소 렌즈가 처음 나왔을 때는 지금처럼 막 이렇게 막 핸드폰이다, 뭐 전자기기다, 뭐 하는 부분들이 막 이렇게 엄청나지는 않았었어요. 사실은요. 특정 어떤 직업군들, 예, 뭐 은행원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마케팅 전략 직원들이라든가 또 특정 어떤 직업군들에 계신 분들이 컴퓨터를 많이 사용을 했지, 지금처럼 뭐 삶의 전체가 다 이렇게 IT를 기반으로, 전자기기를 기반으로, 예, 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심지어 우리 아이들도 최근에는 뭐 비대면 교육이다, 온라인 교육이다 해서 대부분 다 IT라든가 전자기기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수업을 받잖아요. 그래서 고러한 어떤 시대로 완전히 바뀌어버렸다. 근데 이 시대에 바뀐 만큼 따라오는 것들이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안질환이라든가 아니면은 생체 리듬에 어떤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어떤 그런 부분들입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지 않고 어떤 뭐 기업들은 코로나19가 가지고 온 언택트 시대에 좀 더 어떤 뭐 접근하기 쉽고 또 사용하기 쉬운 IT 전자기기들을 계속 개발을 하고 있죠. 네. 요새 같은 경우는 뭐 VR도 뭐 이제 거의 뭐 기본이 되어가는 그런 시대인 것 같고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거의 뭐 태블릿 PC 아니면은 뭐 구몬 수업이 안 되는 뭐, 예, 그 정도까지 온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런 부분들을 개발을 하면서 그 뒤에 따라오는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까지 제공을 해야 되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뭐 이렇게 뭐 신경을 쓰고 이렇게 하는 어떤 그런 어떤 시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예전에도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지금 뭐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가 이제 역기를 들고 있는 사람인데요. 이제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역기를 처음에 이렇게 들었을 때는 내가 뭐 물론 이제 제가 들 수 있는 만큼의 어떤 무게를 들겠죠. 예, 들었을 때는 아, 내가 이건 충분히 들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들고 있는 상태에서 5분이 지나고 10분이 지나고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역기의 무게감은 엄청나죠. 예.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이제 장시간 이렇게 역기를 들면은 사실 장시간 역기를 들지도 못해요. 예. 왜 그러냐, 너무 무거워서. 예. 우리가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안정피로 감소 렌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눈이 보시면은 이제 뭐 먼 거리를 볼 때는 우리 이제 수정체 옆에 이 모양근체가 있는데요. 이 모양근체가 릴렉스 상태가 돼요. 굉장히 편안한 상태가 됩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에서 뭐 노트북이라든가 태블릿 PC라든가 휴대폰을 보면서 근업을 해요. 가까운 거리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모양근체가 처음에는 큰 영향을 안 받아요. 근데 하지만 방금 전에 이 역기처럼 시간이 5분이 지나고 10분이 지나고 30분이 지나고 1시간이 되면 굉장히 피로합니다. 예, 피로감이 일반 뭐 독서를 한다든가 하는 것보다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왜 그러냐면 전에도 우리가 이제 그런 어떤 설명들을 많이 했었죠. 이런 전자기기에서 발생되는 뭐 블루 라이트라든가 전자기기라든가 전자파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해로운 어떤 파장대들이 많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이 이 모양 근처의 피로감과 더불어서 내 어떤 안건강에 굉장히 해로운 역할들을 해줘요. 예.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안과를 방문하는 고객분들, 특히나 이제 이런 분들도 많다고 그럽니다. 지금 우리의 눈은 이제 그 우리의 뇌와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피로하고 눈이 피로하고 하다 보니까는 이 뇌에서 인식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특히 두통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네. 언택트 시대, 이 팬데믹 시대예요. 네. 그래서 저는 그래요. 예전에 기능성 렌즈가 나왔을 때 굉장히 뭐 베스트셀러들의 제품들이 많잖아요. 뭐 리, 땡땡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한동안 이런 안정피로의 렌즈들이 사실은 비즈니스를 많이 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이제 뭐 수반되는 문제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안정피로를 완화시켜주는 렌즈들이 지금 저는 그 시점이 정확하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고객분들한테 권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다 이 언택트 시대에 전자기기에 엄청나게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면 이런 어떤 시력 저하라든가 피로감이라든가 두통이라든가 뭐 심지어는 뭐 생체의 리듬까지 밸런스를 지금 못 맞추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까지 와버린 상황에서 우리의 안경사의 역할로서 조금 더 고객분들의 안건강을 이렇게 챙긴다면, 케어를 한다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이 안정피로 렌즈를 권해드려야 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리고 모든 기업들이라든가 일상적인 생활에서 뭐 이러한 어떤 언택트와 모빌리티가 핵심이고, 또 이러한 어떤 전자기기라든가 각종 뭐 IT 기기에 어떤 밀접한 생활을 하고 있는 어떤 우리 고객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이 시점이 좀 늦었긴 하지만 시점이 안정피로 감소의 기능성 렌즈를 권해드리고 또 장려를 시킬 수 있는 좋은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예전에 이제 보통 보면 이러죠. 메이저 회사들에서 대부분 다 많이 하는 얘기인데, 원거리는 뭐 요런 존이고 근거리는 요런 존입니다. 그래서 원용과 근용의 밸런스가 맞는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뭐 클리어 존이고 뭐 릴렉스 존이고 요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예전에 비즈니스를 안정피로 렌즈를 할 때는 이런 이미지들만 보고 또 언급을 했을 때, 아, 요쪽은 단초점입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밑에 부분은 addition만 들어갑니다 라고 많이 했지만, 실제 그러한 렌즈들의 어떤 매핑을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예, 한 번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누진 다초점 렌즈의 매핑은 이렇게 많이들 보시잖아요. 예, 매핑을 여기가 원용이고, 그리고 수차 부분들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중간거리 때에 이렇게 근용 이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보셨죠. 근데 지금 오른쪽으로 보고 계시는 이 부분 안정피로 완화 렌즈입니다. 예. 요 부분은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예, 저희가 이제 디오에서 거래를 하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은 보셨겠죠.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요게 실제 우리가 예전에 베스트셀러라고 인식을 했던 그런 어떤 렌즈의 실제 매핑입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누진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예, 원용의 어떤 주변부, 원용 시야, 뭐 왜곡, 그리고 중간거리, 근용 보시면은요. 요거는 뭐 실린더 맵이고요. 요거는 이제 뭐 수차를 나타내는 어떤 맵인데, 보시면은 누진하고 별반 다름이 없습니다. 예. 그쵸?
그리고 저희 거의 안정피로 완화 렌즈를 보면요, 또 다릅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어떤 베스트셀러의 안정피로 렌즈와 저희 디오 파티프리의 안정피로 완화 렌즈가 매핑이 다르죠. 그러면 이게 두 개를 동시에 두고 보면은요, 위쪽에 있는 거는 안정피로 경쟁사 거고요. 예. 그리고 오른쪽 밑에 있는 부분은 저희 파티프리 안정피로 완화 렌즈입니다. 그럼 보시면은요, 주변부로 갈수록 얘는 정확하게 이렇게 누진처럼 원형시야가 형성이 되어 있는 반면에 이 주변부의 왜곡이 굉장히 확연하게 다르죠. 이 칼라가. 예, 그쵸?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어떤 왜곡 상황을 보더라도 이쪽은 원형하고 색깔이 완전히 다른 부분이고, addition이 들어간 부분은 더 이제 연두색으로 형성이 되어 있죠. 근데 보시면은 디오의 파티프리는 전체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이 부분에 이제 빨간 라인이 있긴 하지만요, 전체적으로 핑크빛을 다 두고 있습니다. 왜곡에서요. 그리고 addition이 들어간 부분만 살짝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예. 요 부분이 요대로 우측으로 와서 이미지를 보시면 굉장히 부드럽게 전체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극과 극의 컬러가 아니죠. 파랑색과 하얀색과 하늘색이 아닌 파랑색에서 스무스하게 이렇게 이제 하얀색으로 넘어가는 이런 어떤 부분들을 띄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전체 시야가 다 확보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근용 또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런 차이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베스트셀러의 제품들은 거의 뭐 매핑의 형태가 누진 다초점 렌즈에 가깝고요. 그리고 저희 그 디오 파티프리 같은 경우는 누진의 개념보다는 누진과 싱글 렌즈의 중간에 어떤 개념의 매핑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게 큰 차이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고객분들이 느꼈을 때 원용을 보고 근용을 보고 이렇게 하는 부분들에서 장시간 이렇게 본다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싱글 렌즈보다는 굉장히 피로감이 줄겠죠. 예. 그런데 원방시를 했을 때 고개를 좌우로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요, 누진처럼 왜곡 현상이 200%, 300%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도 뭐 굉장히 경쟁업체의 고가의 렌즈들 또 많이 끼워봤고, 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이렇게 뭐죠, 그 베스트셀러의 제품들도 장용을 많이 해봤는데 확연하게 원방시에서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예. 특히나 예전에 나왔던 제품들은 이제 매핑이 아니 설계가 전면에 들어가는 캐스팅 렌즈들이 많았고요. 저희 이제 파티프리 같은 경우는 아예 개인 맞춤형 freeform 렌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부등시라든가 아니면은 강도난시, 고도근시, 특히나 이제 프리즘 처방이 들어가는 그런 고객분들이 있습니다. 싱글 렌즈에. 예. 그런 고객분들은 이런 개인 맞춤형 렌즈를 착용을 하게 되면 기존의 어떤 캐스팅 렌즈보다는 만족도가 훨 높다고 높은 어떤 그런 경우의 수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가성비라든가 가격적인 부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디오는 전면은 청광 차단이고요. 내면은 자외선을 또 흡수하는 차단이 따로 돼 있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됐을 때 파티프리 같은 경우는 1.57, 이 MR입니다. 예, MR이에요. MR 1.57 같은 경우는 한 18만원 정도 된다고 하면, 이게 무태 반무태도 가능합니다. 한다고 하면 메이저 제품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개인 맞춤형 렌즈로서의 어떤 가성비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거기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freeform 렌즈는 astoric 설계, 내면의 어떤 비구면 설계를 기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어떤 강도난시라든가 뭐 부등시, 그 다음에 뭐 프리즘 처방의 고객분들, 그 다음에 고도근시 있으신 분들한테 합리적이고 고퀄리티의 제품을 가성비가 높은 어떤 제품으로 소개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 원장님들이 최근 들어서 이제 뭐 언택트 시대에 그런 어떤 피로감이라든가 시력저하라든가 뭐 이렇게 두통을 호소하는 어떤 그런 고객분들이 굉장히 지금 뭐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렌즈들을 권해줌으로써 우리 매장의 어떤 뭐 경쟁 업체보다 차별화된 전략으로 고객분들한테 접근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예. 다음 주는 개인 맞춤형 freeform 가공의 중근용 렌즈, 디오 인도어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어 제품들, 중근용 렌즈들은 참 많죠. 뭐 경쟁 업체들도 그렇고 메이저들도 그렇고. 그런데 저희 디오는 알다시피 모든 부분이 다 모노를 제외한 모든 제품들이 개인 맞춤형 freeform 가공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제품들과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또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저는 다음 주, 이거 좀 잘못됐는데요. 죄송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 날 오전 11시 30분에 다시 한번 우리 선생님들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